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문화콘텐츠연구소의 연구원 윤수영입니다. 네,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한문화콘텐츠연구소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현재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한 한문화콘텐츠연구소는 지난 2020년 1월 18일에 설립되어 인문학이나 캘리그래피, 그림책 등 다양한 연구활동을 진행해왔습니다. 그중 하나로 길 위의 인문학이라고 하는 직량이 컨텐츠를 통해 증산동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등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연구소 내부를 보면 다양한 식물들이 있는데요. 밝은 조명과 함께 연구소 내부를 비추는 초록색 식물들을 보면 참으로 마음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그러한 식물들과 세상을 인문학으로 비추는 그러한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고자 합니다. 앞으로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